오늘은 대파밭에 북을 주려고 합니다. 예, 현재 이 정도 흰 부분이 컸는데요. 오늘은 북을 여기까지 줄 거예요. 여기까지 주면은 흰 부분 여기까지 되고 다시 이만큼 커요. 흰 부분. 대파밭에 북을 준 이유는 흰 부분을 길게 하기 위해서거든요. 오늘은 대파밭에 북을 주는데, 어, 일단 북을 주기 전에 저는 거름을 좀 주고 하거든요. 그 거름이 깻묵 액비입니다. 깻묵 액비를 타가지고 왔어요. 그래가지고 북을 주기 전에 깻묵 액비를 좀 뿌려줍니다. 깻묵 액비를 뿌려주고 북을 주면은 딱 성장하는 게 또 쑥 또 커가는 게 느껴집니다. 주고 나면은 금방 또 큰 게 보여요. 그리고 이건 농협에서 구입한 발효퇴비거든요. 플리병으로 나온 거, 이거 플리병이라는가요? 요걸 좀 뿌려줍니다. 요걸 뿌려주고 북을 주면은 비 한번 오면 그냥 쑥 큽니다. 사실 저는 복합이나 요소는 잘 안 써요. 오직 발효퇴비로 농사를 짓습니다. 어, 내가 먹을 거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좋은 것만 써요. 어, 요소나 복합비를 좀 뿌려주면은 금방 쑥 커요. 부드럽고 보기도 좋게. 근데 그것보다는 저는 이것을 쓰는데요. 우리 식물에도 요소 성분이 많으면 안 좋습니다. 사람한테 요소 성분 인터넷 한번 찾아보세요. 인터넷 한번 찾아보세요. 요소 성분이 굉장히 사람한테 안 좋거든요. 그러니까 요소비를 너무 많이 쓰지 마세요.
이렇게 북을 주면은 흰 대가 엄청 커집니다. 자, 여기를 보셔도 흰 대가 여기였거든요. 땅 위에서 올라와서 이만큼 있었는데 여기까지 묻어줬어요. 이 대가 여기까지 큽니다. 또 북을 한번 더 줘요. 그러면 흰 대가 한 이십오, 삼십 센티미터 돼요. 제가 이 앞전 대파 심는 영상에서 이렇게 심지 말아야겠거든요. 비닐종이 깔고 대파 심고, 지금 어, 흰 부분은 땅속에 오 센티미터도 안 돼요. 이만큼 올라왔는데 여기는 흰 부분인 같이 보이지만 파랗잖아요. 맵고 맛없어요. 그러면 북주기를 해갖고 여기까지 덮어줘야 되는데 덮어줄 흙이 없잖아요. 관리하기는 좋죠. 풀도 안 나고. 근데 막상 먹으려 보면은 좀 허접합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심지 마시고 북주기 좋게 이렇게 심어주세요. 이렇게 심어갖고는 대파만 키웠지 별, 별 가락 없습니다. 별 가락. <laughs> 저렇게 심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은 대파 북주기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는데요. 제 영상 마음에 드셨다고 하면은 구독 꾹 좀 눌러 주시기를 바랍니다. 마음에 안 들어도 구독 꾹 눌러 주시면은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.